이러한 사소한 순간의 선택을 올바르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뜻에 맞게 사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만 가능합니다. 누구를 만나도 말 한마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는 그 말 한마디에 그 영향력이 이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 모른다는 마음들이 있어요. 이런 말이 사람을 망하게도 하고 흥하게도 하거든요. 특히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이 말의 권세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걸 아는데 어떻게 말을 함부로 하겠어요? 그렇다고 입을 꼭 다물고 살 수도 없고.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모르는 그 책임감을 갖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삶을 허투루 삽니까? 이것이 얼마나 절박한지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절박한 삶에 대한 오해를 우리가 갖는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는 복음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과한 두려움을 갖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의 비유도 보면 운동 경기를 앞둔 선수나 전쟁을 앞둔 군인만 봐도 그들이 그것에 집중하는 동기는 두려움입니다. 또 어쩌면 뭔가를 얻어내고자 하는 보상에 대한 욕구와 기대일 수도 있어요. 바울이 군인과 경기를 앞둔 선수를 비유로 들긴 했지만 그들과 같은 동기와 같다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동기까지 그들과 똑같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절박한 삶을 살지만 두려움을 갖고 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절박한 삶에서 있지만 뭔가 복을 받고 승리를 얻어낼 거라고 하는 기대감으로 그러한 삶을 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주님과 동행하는 복음의 삶을 두려움과 상을 얻고자 하는 욕구에서 얻는다면 그럼 그것은 예수님의 길과 다른 길입니다. 예수님과 다른 에너지로 그 길을 가고 있는지 몰라요. 예를 들자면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봐요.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두려움 때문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 이거 떨어지면 큰일 난다. 예. 제가 예전 신대원 그 재수할 때, 야, 내가 떨어지면 이거는 정말 개망신이다. 어. 그런 마음으로 막 정말 절박하게. 그래서 고시원에 들어가고 막 저를 막 구겨놔가지고 시간에 구겨놔가지고 사람들 다 끊고 공부에만 매진했어요. 그 힘이 두려움의 힘이었어요.
온 진액을 다 뽑아가지고 온 에너지와 머니를 다 투자해서 시험 봤는데 떨어지니까 야, 그 빚과 <laughs> 그 좌절감이 얼마나 큰지. 근데 어떤 사람은요, 정말 좋아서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특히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은 바로 이런 에너지를 얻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공부할 때는 공부 잘 안 됐지만 그만큼 에고가 늘어나지면서 은혜가 채워지면서 공부할 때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그 두렵지도 않더라고요. 아이 그래, 또 떨어지면 뭐 하라고 또 하지. 굉장히 즐겁게 공부했어요. 일하는 사람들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도 잘리지 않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과 정말 일이 좋아서 주님과 은혜 가운데 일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에너지가 달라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만나기도회를 토요일 하는데 토요일 날 아홉 시까지 오는 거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거를 하, 가, 가면 안 가면 목사한테 혼나겠지? 이렇게 오는 사람들은 하, 되게 일어나기 힘들어요. 오만 사람 다 찌푸리고 아, 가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래. 근데 야, 오늘 은혜 가면 은혜 받겠다. 야, 가면 하나님의 생명이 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역사할 거다. 그러면 그냥 벌떡 일어나죠. 네, 오는 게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좋아서 오는 사람과 의무감과 두려움 때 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여러분가 절박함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삶은요, 그 동력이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얻는 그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을 주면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워낙 뭔가 열심히 하는 것에 겁이나 욕심이 동기가 됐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도 오해할 수 있어요. 또 예전에 또 목사님들이 또 겁을 주기도 했고, 또 뭔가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게 교회 안에 어떤 제한된 모습도 있었기 때문에 간혹 오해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은사를 발현하는 삶을 위해서 경험할 수밖에 없는 고난에 어떤 절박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오늘 본문 일 절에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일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그래요. 디모데를 향해서 네가 강해야 되는데 은혜 가운데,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네가 의지를 발휘해서 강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네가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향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 그 은혜가 너를 강하게 할 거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절박한 삶 속에서 주를 향한 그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은혜가 나를 힘있게 해요. 나를 강하게 합니다. 감당하게 합니다. 그 힘으로 우리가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힘을 맛본 사람은 주님의 일을 하는 게 얼마나 부담이기보다는 기쁨이고 즐거움인지 알게 됩니다. 굉장히 신나요. 막 그 안에 하나님의 역동이 있어요. 두 번째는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그냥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칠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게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삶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넘치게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가 은사를 발현하는 삶을 살게 될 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께서 범사에 총명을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총명을 주시는 것은요, 단순히 예수 믿고 교회에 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모든 면에서 바르게 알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렵지 않게 공생애 동안에 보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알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신 분입니까? 그런 지혜가 예수님에게만 독점되는 능력이 아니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사람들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을 다른 번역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잘 새겨 들으십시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깨닫는 힘을 그대에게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깨닫는 힘이 있대요. 만약에 저에게 너 고난받지 않고 편안하게 살면서 무지하게 살 거냐? 아니면 고난은 있지만 깨닫고 바르게 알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살 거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후자를 택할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고난받기를 포기하고 안전과 편안함을 선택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선택에 있어서 잘못된 선택을 해요.
그냥 우리가 제삼자로 봐도 어 이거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길을 막 선택하면서 가요. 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얘기해보면 본인은 몰라요. 그럼 무지한 선택을 합니다. 무지한 결정을 해요. 지혜가 닫혀버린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우리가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가면요, 진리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데 그 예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 진리는 우리를 자유하게 합니다. 얽매이지 않고 내가 자유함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들이 있어요. 자유롭게 선택하고 뭔가 사람의 관계에 얽매이지 않는. 그럼 그 자유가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많은 사람들이요, 부모에게 얽매이고 남편 아내에게 얽매이고 자식에게 얽매여요. 자유가 없어요. 스스로 살아가는 인생의 단독자인데 단독자로 살아가지 않고 의존하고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인생에 자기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왜? 남은 자기 뜻대로 변하지 않거든요. 근데 계속 자기 마음 편하려고 자식을 어떻게든지 내 마음 편하게 만들려고 애쓰고 부부나 남편을 내가 편안하려고 만들려고 막 애써요. 그러다가 뭐가 틀리면 어떤 폭력을 쓰기도 하고 잘못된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는 갈등들. 그게 얼마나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지 몰라요. 그 불행이 남이 준 게 아닌데 내가 거기에 얽매여 있어서 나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근데 진리를 아는 사람에게는 얽매이지 않습니다. 너의 인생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나의 인생이다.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살아가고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단독자로 우리의 삶을 질문하시는 분이십니다. 누군가 운명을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모르면 다 얽매여 있어요. 왜? 그 존재가 나의 존재를 확인시켜주고 그 존재로서 나는 에너지를 받고 그 존재로 인해서 내가 만족을 얻게 될 때는 거기에 얽매이게 돼 있어요. 자유가 없는 삶입니다. 진리를 알면 자유로워집니다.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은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깨달음이 옵니다.
그래서 나를 알고요. 나를 아는 사람은 남을 압니다. 나를 알고 남을 알면 인생의 바른 선택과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는 복이 있어요. 바른 사람이 바른 선택을 하면서 바른 길을 가면서 가는 복이 있습니다. 진리가 주는 힘이 있어요. 어느에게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가 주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우리가 펼쳐지길 원하지만 우리의 모든 인격이 무시되는 종으로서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유를 누리면서 스스로 선택하여서 자기 존재의 만족을 가지고 기쁨으로 그 길을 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이 삶이 가치가 있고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삶은 너무나도 귀합니다. 주님, 우리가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헛되이 낭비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은사를 준 그 은사를 발현하는 삶으로 살아가라. 그 길이 고난이 있고 에고가 싫어하는 길이라고 해도 그 길은 나도 살고 남도 사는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길을 가야 될지 머뭇거리는 사람은 결단하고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생명의 능력과 지혜를 한량없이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